고린도후서 5장 8절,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거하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거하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우리는 거하든지 떠나든지 이 세상에 살든지 죽어 무궁세계에 가서 살든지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는 이것이 우리의 할 일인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살면서도 원죄와 본죄로 어두워져서 모든 것을 바로 보지 못해서 그러한 것이지, 우리에게 오는 모든 것은 좋은 것이나 나쁜 것이나 내게 필요한 것이나 어렵고 쉬운 그 모든 것은 주님 한 분으로 인해서 생겨졌습니다. 주님이 이 모든 것은 당신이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만드시고 주님의 주권 개별 섭리의 역사로 이것을 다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것이 우연히 생겨진 것이 아니고 어떤 원수가 어떤 사람이 작용해서 어떤 자연의 작용으로만 이루어진 일이 아니고 그 모든 일은 우리 구원을 위해서 필요하기 때문에 주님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좋은 것이 오든지 나쁜 것이 오든지 사람을 통해서 오든지 이 시대가 바꾸어져서 시대를 통해서 오든지 자연을 통해서 오든지 주님으로 인하여 왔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 와도 주님을 기쁘시게 해야 되는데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을 기뻐하시느냐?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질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셨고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믿고 순종하실 때, 할 때에 하나님은 의라 했고 의인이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목적하신 목적대로 이루어진 것을 보고 참 잘됐다. 하나님 뜻대로 됐구나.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대로 이루어졌구나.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서 뜻에 순종하는 자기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순종하는 자기가 되려고 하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바로 깨달아 가야 할 것이고, 그 뜻대로 순종하는 그런 길을 우리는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믿음으로 산다는 말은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달아 알고 뜻을 그대로 인정하고 그대로 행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것이 참 믿음이 되었을 때 삐뚤어지게 깨닫는 게 아니고 참 바로 깨달아졌을 때 그것은 전능이 되어집니다. 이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믿고 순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니까 우리에게 좋은 일이 찾아오든지 나쁜 일이 찾아오든지 어떤 입장에 우리에게 어떤 입장이 찾아와도 우리에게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이 그 일을 주권하시고 섭리하고 계시는 것이니까 지금의 온 나라의 일도 그러합니다. 사람이 여기에 대항해서 저기에 대항해서 이렇게 한다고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고, 인간이 어떤 욕심을 내어서 자기 욕심대로 달성하기 위해서 애를 쓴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알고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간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걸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은 이치에 맞지 않게 그렇게 하나님이 하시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을 이치에 맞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진리라 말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역사하시는 것이 진리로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 자기의 하는 일이 이치에 맞지 않게 일을 한다고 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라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거짓의 하나님이 아니고 하나님은 옳은 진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옳은 이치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옳은 이치대로 하지 않을 때는 하나님이 그 일이 바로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이 주권자요, 창조주요, 주권자요, 주권개별 섭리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일이 잘 되든지 잘못되든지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기도해라 하시는 것입니다. 기도해라는 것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과 의논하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응답받아 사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일이 있을 때에, 어려움이 있을 때, 어려움이 왜 왔을까? 어려움이 오게 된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삐뚤어졌기 때문에 내게 삐뚤어진 요소가 있어서 이 삐뚤어진 것을 고쳐주시려고 그렇게 역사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삐뚤어진 걸음을 걸어가면 삐뚤어진 데 대해서 주님이 고쳐주시려고 실패가 되기도 하고 어려움이 오기도 하고 질병이 오기도 합니다. 또 우리에게 실력을 길러주시기 위해서 거기에서 하나 진리를 찾아서 진리대로 행할 수 있는 이 사람이 되도록 하려고 당신이 이렇게 역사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과 의논하고 옳은 그 진리를 찾아서 걸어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이 찾아와도 이러니까 욥은 하나님께 감사를 했습니다. 하루아침에 자녀가 다 죽어도 감사했고 재산을 다 빼앗겨도 감사했습니다. 온몸이 병이 들어도 그는 감사했습니다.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취하신 이도 하나님이시니까 당신이 줬다가 당신이 가져갔으니까 무슨 할 말이 있느냐, 당신에게 필요해서 이렇게 했겠지 하고 감사할 때에 그것도 오랫동안 지나가니까 불만이 불평이 나왔습니다. 욥은 모든 사람이 의인이라고 했지만은 영원히 하나님과 자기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원인된 죄가 그 삐뚤어진 요소가 조금 자기 속에 들어있는데도 그것을 정리할 수 없기 때문에 그 현실을 통해서 그것을 정리하게 했습니다. 이러니까 그만 그것을 정리하고 나니까 경제도 이전보다 훨씬 좋고 또 자녀도 새로 낳아서 좋은 자녀가 생겨지고 건강도 회복하게 됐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온 세상이 우리를 망칠 것처럼 그렇게 보여지는 세상이 찾아와도 놀라거나 낭망하지 말고 주권자 주님이 이렇게 역사하신 줄 알고 주님의 뜻을 따라 걸어갈 수 있는 자 되게 애를 써 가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에 기도하는 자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부탁하고 간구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생겨지는 그런 일이라고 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목적하시는 것이 있을 것을 깨달아 알고 하나님의 목적대로 뜻을 따라 순종해가는 그런 걸음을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하는 이유가 우리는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서 그 마음으로 몸으로 행한 것을 심판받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런 마음을 먹고 저런 마음을 먹고 이런저런 행동을 하고 해도 지나가면 그만이 아닙니다. 우리는 얼마나 제사장 노릇을 했고 선지자 노릇을 했고 왕 노릇을 했는지 이 심사를 하는 이 심사 앞에 설 우리들이라 하는 것을 생각하고 이때에 정죄받을 것이 없는지 그것을 찾아서 우리는 정리해 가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설 자이기 때문에 그때 참 의인이다, 옳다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이렇게 하시려고 주님이 하시는 줄 알고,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주님이 입혀주신 이 대속을 입고 <clears throat> 이 대속으로 이 모든 일을 통과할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